지금의 남편을 만나고 13kg가 쪄서 간헐적 단식이라는 거를 시작해 볼 거예요.
왜? 뭐야? 하지 마!
충격적인 몸무게예요. 하루 8시간 먹는 간헐적 다이어트 시작! 잘 먹겠습니다. 살 빠지는 커피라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간헐적 단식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된다고 했으니까. 그렇게 먹고 끝내야 됐는데 너무 배가 고팠어요. 이래서 간헐적 단식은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건가 봐요. 하루 종일 너무 조금 먹었더니 밤에 눈이 돌아버렸어요.
였소. 내 고성군에게
오늘은 실패했어요. 내일 다시 도전해볼게요.